최종길 목사입니다. 어, 오늘부터 이십사 주간 나를 변화시키는 복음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어, 제자훈련을 어, 진행하고자 합니다. 이십사 주간 온라인으로 잘 참여하시고 또 제가 이 보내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어, 이 과제물들을 작성해 주시면서 하나님을 풍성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강의를 보시면 어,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알아가는 가장 건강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어, 질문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 있어서 어, 내가 궁금한 것 중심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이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이 하나, 이 하나님의 그, 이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더욱더 건강하고 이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의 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방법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면서 염두에 두실 것은요, 이 우리가 어떤 내용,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말하는 것이 어, 훨씬 더 우리에게 그 장기 기억으로 남고요. 말하는 것보다는 쓰는 것이 어, 또 더 많은 이, 어, 유익이 있습니다. 또 쓰는 것보다도 다른 사람에게 어, 가르치는 어, 일까지 해야지 정말 그 내용이 나에게 어, 체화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되도록 여러분들 이 강의를 들으시면 이 강의를 이 들으시고 난 다음에 깨달은 것, 또 요약한 것, 느낀 점 등을 이렇게 기록하고 또 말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또 알려줄 수 있는 어, 그런 어, 시간을 함께 보내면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네. 어, 들어가는 질문에서 이런 질문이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한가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 어떠합니까? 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생각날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이 시간 어, 또 생각할 때는 이 과연 하나님, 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저희가 먼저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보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이 토대가 되는, 어, 뿌리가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창세기 일 장, 이 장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 에덴 동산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처음에 의도, 창조하신 의도대로 가장 완벽하게 구현된 곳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에덴 동산, 이 타락 전, 어, 이 인간이 처한 환경들을 보면, 아, 하나님의 의도가 이러했구나라는 것을 이 창조의 원리, 어, 이 세상의 질서의 그런 기초들이 담겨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 저와 여러분들이 창세기 일 장, 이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인간에게 놓여진 네 가지 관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이 어떤 관계냐? 이 창세기 이 일 장 이 삼 절을 보면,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라고 표현합니다. 자, 제일 먼저 하나님이 지금 하신 게 뭐예요? 빛이 있으라. 이것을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그렇게 빛이 있으라 하시니 어떻게 됐어요? 빛이 있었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피, 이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말씀하시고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뭐 했어요? 순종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라고 뭐 하셔요? 하나님 또 말씀하셔요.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렇게 며칠이 지속되냐? 육 일 동안 지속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이 하나님의 이 창조하시는 방법을 보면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자, 하나님은, 하나님은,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뭐 하신다고요? 뭐 하셨어요? 말씀하시고. 그렇죠? 하나님은 피조, 하나님은 피조물에게 말씀하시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뭐 했어요? 순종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순종을 가지고 뭐라고 했어요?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 창세기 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냐? 본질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말씀에 뭐 하는 존재다? 순종하는 존재다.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평가하십니다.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에게 말씀하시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입니까? 피조물 안에 있는 인간이라는 존재.
그렇죠? 인간뿐만 아니라 이 인간 중에는 누가 있어요? 나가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러면 나는, 하나님은 나에게 뭐 하시는 분이에요? 말씀하시는 분이고, 나는 하나님 말씀에 뭐 하는 존재예요? 순종하는 존재다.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은 뭐, 뭐 하신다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에 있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나에게 뭐 하신 존재다? 말씀하시는 존재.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다. 그렇죠? 이 사실을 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을 보니까 지금 첫 번째로 본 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였어요. 하나님 나에게 뭐 하시는 분이라고요? 말씀하시는 존재. 나는 하나님 말씀에 뭐 하는 존재라고요? 순종하는 존재. 이 첫 번째 관계였고, 자, 두 번째로 내가 스스로 나를 생각하는 것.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 자아라고 얘기합니다. 자아. 내가 스스로 나를 생각하는 것. 자, 그래서 우리 인간은, 우리 인간은 내가 스스로 나를 어떻게 느끼도록 창조되었냐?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죠? 와, 인간이 복 받은 거예요? 그러면 뭘 잘해서 복을 받느냐? 뭘 받, 뭘 잘해서 복을 받았냐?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그 전을 한번 볼까요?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 다음에 바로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을 복을 주시며. 그쵸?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뭐 받은 존재다? 복 받은 존재다. 그쵸? 지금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잘 자세히 읽어보셔야 돼요. 그쵸? 사람이 지금 사십 일 금식 기도해가지고 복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달달달 외웠다고 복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자마자 뭐 하셨다? 복을 주셨다. 그쵸? 그래서 이 우리 인간은 이 태어나자마자 하나님으로부터 복받고 칭찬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나를 생각했을 때 자부심, 그쵸? 귀히 여기는 마음, 좋은 마음, 이런 것들이 스스로 느껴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 그쵸? 이게 본래의 인간의 창조의 이 창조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복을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격려받고 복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나를 생각할 때 자부심, 그렇죠? 기쁨, 아, 그렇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태어났다. 그렇죠? 네. 이것이 나와, 이, 그 나와 나와의 관계. 그렇죠? 내가 스스로 생각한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렇죠? 인간, 나는 복받은 존재다. 그렇죠? 자부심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렇죠? 건강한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의도하신 창조의 목적입니다. 자, 세 번째로요. 이 나와 이웃의 관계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자, 이 장 십팔 절 보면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보면요. 야훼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혼자 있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시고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쵸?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나에게, 나에게 처음으로 이웃이 생겼는데요. 이웃. 하나, 아담에게 하와를 이 만들게 하셨는데 이 나와 이웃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돕는 관계다. 돕는 관계. 예. 그래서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담을 제외하고 처음으로 다른 사람을 이 만들어 주셔서 아담에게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이 만드신 첫 번째 인간관계. 그쵸? 나를 제외한 인간의 모든 그 인간이 만나게 되는 모든 관계는 어떤 관계가 되어야 되냐? 돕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하나님이 창조의 의도, 창조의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 나는 다른 사람을 뭐 하는 존재입니까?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하는 존재예요. 그렇죠? 이런 관계를 가지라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죠? 모든 사람은 뭐라고요? 내가 도와, 도와줘야 할 대상이다. 그렇죠? 돕는 관계다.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는 관계다. 이게 올바른 관계예요. 그렇죠? 이 하나님이 그래서 이 사람에게 의도하신 이 목적, 이 포지션, 이 위치를 잘 지키셔야 됩니다. 그렇죠? 배우자는 내가 뭐 해야 될 대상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배우자는 원수가 아니라 <laughs> 내가 도와줘야 할 대상입니다. 그렇죠? 도와줘야 할 대상.
나의 부모는요, 내가 도와드려야 할 대상입니다. 나의 자녀들은요, 내가 도와야 될 대상입니다. 나의 친구들은요, 내가 도와줘야 할 대상입니다. 도움을 주기도 하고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죠? 내가 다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는 관계라고요. 이 위치를 절대로 벗어나면 안 돼요. 여러분, 목회자는요, 그렇죠? 내가 도와줘야 할 대상이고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를 도와주셔야 되고 저도 여러분들을 도와드려야 됩니다. 그렇죠? 이런 관계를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다. 그렇죠? 그래서 이 자리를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복받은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목사님, 김지사 때문에 내가 그 시험 들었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시켰습니다. 라고 종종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요, 신앙의 대상이 아니라 내가 도와야 할 대상이에요. 그렇죠? 나의 신앙의 대상은 유일한 한 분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님, 하나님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 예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니까. 그렇죠? 사람은 절대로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사람을 신앙의 대상으로 여기면 그런 일이 없으면 정말 좋겠지만 <laughs> 발등 찍히는 일이, 발등 찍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사람을 신앙의 대상으로 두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관계는 뭐다? 내가 도움을 줘야 할 대상이다. 내가 도움 받기도 하지만 도움을 줘야 될 대상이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인간관계를 잘 회복하시는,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상은, 세상은 나와 세상의 관계에 대해서, 나와 그 다음에 이 인간이 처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관계, 세상인데요. 세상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이 장 십이 절 보면 야훼 하나님이 그것을 이 그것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다. 경작하며 지켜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필필 논 게 아니라요. 필필 논 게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냐? 경작하고 지켜야 됩니다. 그렇죠? 경작하고 지켜야 돼. 경작하고 지켜야 돼. 그렇죠? 이 경작하다는 것은, 경작하다는 것은 여러분, 이 농사를 안 지어보셨겠지만 <laughs> 씨앗을 심으면 씨앗이 그대로 씨앗으로 남아있는 것을 기대하고 씨앗을 심습니까? 아니에요. 씨앗이 가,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 창대하게 발휘되죠. 그렇죠? 풍성한 열매 맺기를 위해서 이 씨앗을 잘 관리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경작하다. 경작하다. 그렇죠? 이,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을 경작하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 창대하게 발휘될 수 있도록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 사명을 가지고 있다. 그런 부르심을 이 받고 있다. 갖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내가 경작해야 될 대상입니다. 세상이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 창대하게 발휘될 수 있도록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경작하고 두 번째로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킨다고 하는 것은, 지킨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이 에덴 동산을 침범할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침범할 수 있는 존재. 그렇죠? 그것이 누구예요? 이 뱀이고 사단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사단이 이 틈타지 않도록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뭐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이 말씀과 이 다른 것들이 이, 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일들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의도를 벗어난 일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에덴 동산은요, 내가 영향력이 발휘될 수 있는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될 수 있고, 자녀들과의 관계도 있고, 어떤 이 공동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뭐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잘못된 가치관이 침범하지 않도록 지켜야 됩니다. 네, 우스갯소리지만 그 이제 저희 첫째 딸이 어려서 어려서부터 책을 이제 많이 읽었는데 저희 아내가 우스워, 우스갯소리로 뭐라고 얘기했냐? 어, 그, 아, 그 첫째 딸이 이 서울대에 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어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쵸? 쓸데없는. 그리고 세속적인 가치관이 이 가정 안에 들어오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돼요? 불안감이 시작, 불안감이 시작되고요. 열등감이 찾아오기도 되고요. 이 세속적인 가치관이 우리 가정 안에 들어오면 이, 이, 그 하나님의 잠재 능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서 이 자꾸 세상의 기준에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들만 보이게 되니까 이 가정에 이 평안과 안식이 있는 게 아니라 분열과 다툼과 걱정, 근심, 염려 막 그런 것들만 찾아오기 시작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얘기했습니다. 그렇죠? 이 하나님이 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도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요. 세속적인 가치관이 이 물들지 않도록 우리가 잘 지켜야 되고, 그렇죠? 우리 가족, 가족이라든지 교회 공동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저, 저와 여러분들의 영향, 영향력이 발휘되는 모든 영역에서, 그렇죠? 하나님의 의도를 벗어난 일들이 나타나지 않도록 지키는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렇죠?
이렇게 창세기 이 일 장, 이 일 장을 보면은 우리 일 장부터 이 장까지를 보면 우리가 네 가지 관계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죠. 자, 하나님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뭐 하시는 분이에요? 말씀하시는 분이고, 나는 하나님 말씀에 뭐 하는 존재예요? 순종하는 존재입니다. 그렇죠? 나는 스스로 나를 어떻게 여겨요? 자부심을 여겨요. 기쁨을 여겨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이, 이, 그런 관계다. 그렇죠? 이웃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냐? 돕는 관계다. 그렇죠? 나와 세상의 관계는요? 세상을 경작하고 지켜야 될 대상이다. 그렇죠? 라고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네 가지 관계예요. 그렇죠? 이러한 의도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혹여나 우리가 이 네 가지 영역 중에서 어, 깨어진 영역들이 있다면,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예수님 안에서 다시 다 회복된 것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다음 장에서 또 이 다음 시간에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님이 이것으로 창조를 마치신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 만드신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안식이에요. 일곱째 날. 하나님 이, 이, 이 아담과 하와가 며칠 날 창, 며칠 날 그 창조되었습니까? 육 일 날, 여섯째 날. 제일 마지막에 창조되었어요. 그렇죠? 이 인간이 아담과 하와가 여섯째 날 제일 마지막에 이 창조되었고, 그 다음 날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쉬신 날. 그러니까 인간은 태어나자마자 뭐한 존재예요? 쉬는 날을 <laughs> 맞이한 존재입니다. 얼마나 이, 좋습니까? 이 만약에 주일날이 쉬는 날이라면 그 인간은 언제, 언제 태어난 거예요? 육 일날, 여섯째 날, 토요일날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자마자 쉬는 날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그러니까 이 주신 안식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인간에게 일 시키기만 하시는 분이시라면 언제부터 창조하실까요? 첫째 날부터 창조하시고 육 일 동안 겁나게 빡세게 일 시켰겠죠. 그렇죠? 물론 우리가 건강한 노동이 필요하지만, 그렇죠? 하나님은 인간에게 제일 마지막 날 창조하시고 그 다음날 내가 너에게 창조한 모든 것을 다 기쁨으로 누려라. 그렇죠? 경작하고 지키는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이 안식의 특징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담과 하와가 지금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안식이 나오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안식의 조건은 무엇이냐? 바로 일 장이 되겠죠. 일 장. 자, 그럼 일 장은 어떤 일이 있었어요? 그렇죠? 이 말, 온 세상이 육 일 동안 하나님 뭐 하셨어요? 말씀하셨고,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 말씀에 뭐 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렇죠? 그럼 아담과 하와가, 아담과 하와가 그 안식을 누렸던 그 환경은 어떠했냐? 말씀이 육 일 동안 있었고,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육 일 동안 있었다는 것은 온 세상이 뭘로 충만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쉼을 누리는 것이 무엇이다? 바로 안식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온 세상이 나를, 나, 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온 세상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충만한 상태에서 쉼을 쉬는 것이 바로 안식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안식은 그냥 내 몸뚱아리 하나 건강하고 내 기도 제목 다 이루어졌다고 해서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이 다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순종으로 충만해야지 안식을 누릴 수, 아담과 하와가 누렸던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쵸? 자, 보세요. 그러면 이 인간은, 인간은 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이고, 나에게 자부심을 또 나에게 이 뿌듯함을, 나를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 이웃과의 모든 이웃과의 관계는 내가 도와야 될 대상, 도움을 주고 받는 과정, 이 대상이다. 세상은요, 내가 경작하고 지켜야 할 곳이다. 그렇죠? 그 상황 속에서 쉼을 누리는 것이 바로 안식이다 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 보세요. 자, 하나님은 인간에게 태어나자마자 복을 주시고, 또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그 다음날 쉬는 날 안식일을 주시고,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쉬는 것을 또 기뻐하시는 존재이고, 그렇죠? 네, 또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이 인간을 위하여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모든 자연 만물을, 은혜와 복들을 마음껏 누리며, 누리며 삶을 살아라 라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나눔 질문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첫 번째는 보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안식의 의미는 무엇이고 네 가지 관계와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네, 이것들을 어, 한번 생각하시고 또 그 내용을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적용 질문인데, 내가 살고 있는 네 가지 관계 안에서 회복되어야 할 영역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어, 이 질문에 대해서도 어, 또 이렇게 정리하셔서 글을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 그 보내드리는 그 카카오톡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그 링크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 자신만의 이야기를 어, 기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 내가 어, 사실은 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오늘 강의를 통해서 새롭게 발견된 것, 또 변화된 생각들이 있다면 그것을 정리하시고 어, 그리고 어, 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조정하기 위해 그 조정할 수 있기를 소명하면서 그런 기도 제목을 간단, 기도문을 간단히 적으시는 것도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데 많은 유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 강에서 더 풍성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